1월 8일 일요일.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아침에는 안개가 자욱했는데 지금은 안개가 없네요. 하지만 저기 안개가 자욱해요. 산이 안 보이네요. 멀리 멀리 보이는 산이 안 보여요. 지금 시각은 11시 5분이 될랑말랑. 지금 온도는 영하 3, 4도. 예, 3, 4도네요. 3도? 예, 3도. 지금은 세차를 가동 중이에요. 허예요, 허예. 주변이 허옇게 있어요. 서리가 맺었는지 블루베리 가지 하얗게, 하얗게 있어요. 보이죠? 추워요. 여기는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주유소예요. 저 옆에 홈플러스가 있죠. 여기는 세차권이 영수증이에요. 3만원 넣으시면은 5,000원이거든요. 기름 안 넣으시면 7,000원이에요. 오늘은 하부가 나오네요. 날씨가 아까 열풍기로 잘 떼가지고 하부가 잘 나와요. 오늘의 세차 손님은 세차하시러 오네.